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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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너네 겁나게 시끄럽네.
내가 조용히 시킬까?
어이, 거기 전세 냈어?
월센디. <laughs> 뭐 볼일 있냐?
도서관에서 떠들면 안 되는 거 모르냐?
그쪽이 뭔 상관이야.
아, 나 안 되겠네.
나이 먹을 만큼 먹었으니 반말하지 마시오.
이것도 진짜 맞아야겠네.
너희들 상현이 형님 아냐?
아, 박상훈?
최상훈인디?
뭐 족보도 없는 이름을 갖다 대고 그래 뒤질라고.
야그들아, 상훈이 형님을 모른단다.
근데 만수 형님은 아냐?
네가 만수 형님을 어떻게 알아?
만수 형님은 나하고 의형제 같은 사이요.
몰라 뵀습니다 형님.
너네 그러고 다니다간 쥐도 새도 모르게 칼 맞고 댕긴다.
죄송했습니다 형님.
알았으면 됐어.
만수 형님 다리는 다 나으셨답니까?
어? 다리? 그 양반 다리 멀쩡한데.
허벅지에 칼 맞으셨다고 들었습니다.
금초 시문이요.
김만수 형님 아니십니까?
독고만순디?
아 웜에 모양 빠져버렸네.
이 동네 만수 형님 모르는 사람도 있다냐?
독거노인인지 독거만수인지 모르겠고 너희들 경훈이 형님은 아냐?
네가 경훈이 형님 어떻게 아냐?
우리 매형이다 이 자식아.
아, 여기서 경훈이 형님 처남에다 만나네.
경훈이 형님하고 무슨 사이십니까?
난 경훈이 형님하고 피를 나눈 사이요.
혹시 더 독고경훈입니까?
박경훈 아닌가?
예, 맞습니다.
안경 썼고 키 좀 작고 곱슬머리 등에 피카츄 문신 있는데 아닌가?
네. 예. 대머리인데요? 아구먼인데요?
아, 아닌갑네.
아, 아니 아무것도 맞는 게 없네.
설마 준용이 형님은 아냐?
키 좀 작고.
키 198이요.
아닌갑네. 설마 병철이 형님은 모르지 않겠지?
작기?
짝불아인데?
하다 진짜 하나도 맞는 게 없어.
소만이 형님.
몰라, 형구 형님은 아냐?
빵에 들어가 계신 분 아니냐?
빵을 좋아하긴 하는디.
태식이 형님.
몰라, 규태 형님.
바꾸태?
독고 규태.
뭐야 다 덕구요.
원식이 형님.
몰라 민철이 형님.
몰라, 춘식이 형님.
몰라 태민이 형님.
몰라, 선우 형님.
몰라 철영이 형님.
몰라, 종식이 형님.
몰라 윌리엄 스테파니 형님.
몰라, 춘식이 형님.
몰라 뭐 짜오싱 형님.
몰라, 황식이 형님.
몰라 뽀삐.
뭐 뽀삐?
미안하다, 우리 집 개 이름이다.
우리 집 개 이름도 뽀삐인디?
뭐야 너 네 종이 뭐냐?
마이티즈.
몸매 우리 집 개도 말티즈인디?
오, 어째 사진 좀 한번 봐보자.
몸매 조그만 거 이거 발바닥에 요 젤리 어쩌을까?
야, 오늘 뽀삐 데리고 너희 집 놀러가 되냐?
안 될 건 없지.